네, 안녕하세요. 배병박사입니다. 네, 오늘도 천안아산 지역입니다. 에, 천안아산 지역에서 주인세대 실거주하기 가장 좋은 상가주택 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산 삼성지구입니다. 삼성전자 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이천십구 년 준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에, 복층으로 되어 있는 주인세대, 천안아산 지역에서 가장 좋은 건물이 아닐까 그렇게 싶은데요. 에, 주인 직접 거주하기 위해서 설계 시공된 복층 주인세대, 에, 거주하시기 정말 좋은 그런 환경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산시 삼성지구, 네, 삼성전자지구 중심지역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의 매물입니다. 네, 고급스러운 주인세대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이제 직접 거주하기 위해서 설계 시공된 건물입니다. 예, 당초 매매가 십오억에서 약 이억 원 정도 파격 인하된 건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역이 삼성전자 택지지구가 되겠습니다. 네, 삼성반도체 도보거리고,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시티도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입니다. 네, 교통도 상당히 편리한데요. 케이티엑스, 그 다음에 서울 일 호선 탕정역, 아산역 모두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수영장, 도서관, 그 다음에 근린공원까지 순천향병원 약 천 병상 정도 됩니다. 충무병원, 단대병원 등 네, 광역 의료 서비스도 받기 좋은 위치고요. 주변에 이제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 그 다음에 한화기업 등 대기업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수요도 어, 어느 지역보다도 탁월한 에, 임대수요 풍부한 지역으로 어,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널찍한 테라스 보유하고 있는 복층 주인세대, 예, 열한 세대로 구성된 이천십구 년 준신축 약 이억 원 정도, 어, 가격도 주저앉은 대폭 인하된 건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변에 또 쾌적한 거주 환경, 네, 근린공원도 위치해 있고요. 가격도 약 이억 원 정도 파격 인하가 됐으니까, 네, 정말로 가성비 좋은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성 생활권이니까 삼십, 사십 대 젊은, 네, 세입자들 풍부합니다. 네, 건물 현황, 네, 우리 건물 대지는 칠십칠 평이고 이천십구 년도 준공됐습니다. 일 층에 보시는 바와 같이 상가가 이 호, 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인 세대 포함해서 총 열한 세대, 엘리베이터까지 다 설치된 건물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신축 약 이억 원 정도 가격이 파, 아, 파격적으로 인하가 된 건물. 어, 주차장은 현재 일곱 대 보시는 바와 같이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예, 주변에 다 하면은 실질적으로 주차는 한 열 대 정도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관 안으로 좀 들어왔는데요. 현관 층고도 넓고 높고 굉장히 세련된 건물이죠. 네, 보시면 이제 슬라이딩 도어, 그 다음에 씨씨티비라든가 현관 보안도 잘 되어 있는 건물인데요. 예, 채광도 충분하게 확보된 건물, 네, 엘리베이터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팔 인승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십구 년도 건물이니까 거의 신축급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계단을 통해서 이 층부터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주인 세대까지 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핸드레일도 단조 철제로 돼 있죠. 고급 자재로 마감된 건물인데요. 바닥 면적은 사십육 평이니까 예, 넓은 편이고요. 이 층은 총 네 가구입니다. 네, 투룸 하나, 아, 원룸 세 개에서 총 네 가구입니다. 이 층, 삼 층 네 가구, 네 가구 동일합니다. 예, 사 층에 이제 주인 세대는 독채고요. 예, 본 건물은 다른 일반 판매용 상가주택하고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주인이 에, 직접 거주하기 위해서 설계 시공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점, 에, 현장에 오시면 아마 충분하게 공감하실 수 있겠고요. 예, 대리석이라든가 타일도 보면은 아주 신축에 못지않은 건물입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바닥 면적도 사십육 평 정도 되니까 굉장히 넓은 편이죠. 네, 널찍널찍합니다. 네, 삼 층도 동일합니다. 네 가구. 투룸이 하나가 있고 원룸이 세 개. 아마 천안아산 지역에서 이 정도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마감된 주인 세대 찾아보기 힘듭니다. 복층이니까요. 당연히 이제 공간도 좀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이제 사 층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채광창도 네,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이제 예, 예, 밝습니다. 전체적으로. 사 층은 독채인데요. 예, 직접 내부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전실도 굉장히 말끔하게 잘 되어 있죠. 고급스럽게 현관 그 로비도 보시면 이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안에 일단 신발장, 붙박이장이, 키높이장이 아주 어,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공간도 널찍합니다. 현관도. 네, 보시면 이렇게 왼쪽에 이제 룸이, 방이 있고요. 이렇게 네, 내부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주방과 그 다음에 예, 거실이 이렇게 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넘치는 거실, 정말 어, 세련된 분위기죠. 네, 일단은 주인 세대 아래층은 약 삼십, 한 삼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현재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계신데요. 네, 굉장히 세련되고 안정감 있고 따뜻한, 예, 그리고 이제 주방하고 거실이 대면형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편리한 구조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라든가 식탁 놓을 자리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건물 대지가 거의 한 팔십 평 가까이 됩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도, 어, 열 평 정도, 네, 전망도 이렇게 탁 트인 view가 나오는, 네, 그런 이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이천십구 년도 건물인데요.
네, 테라스도 이 폭이 굉장히 널찍하죠. 네, 굉장히 견고하게 설치가, 어, 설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테라스도 이제 활용하기에 따라서 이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이렇게 대면형으로 시스템 에어컨, 에어컨, 네, 그 다음에 엣지 등 다 설치되어 있는, 에, 네, 지금 주인 세대 보고 계시고요. 오른쪽에는 좀, 오른쪽에는 다용도실, 네, 세탁기, 보일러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들, 네, 수전까지 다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이제 욕실하고 왼쪽에 욕실 드레스룸, 오른쪽에는 이제 방이 두 개가 이제 있는데요. 네, 욕실도 보시면 이제 널찍합니다. 네, 주인 세대 욕실이 되겠습니다. 네, 해바라기 수전도 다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양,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네, 아무래도 이제 주인이 직접 거주하기 위해서 설계 시공된, 예, 상가주택이니까요. 네, 복층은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예, 맞은편에는 이제 룸이, 예, 방이 두 개인데 굉장히 큽니다. 큰 방들이에요. 두 개 다. 네, 이렇게 왼쪽이, 예, 안방이고 요게 이제 작은 방인데, 예, 침대 놓고도 충분하게 이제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 널찍한 방 두 개입니다. 네, 이쪽은 이제 메인 룸이 되겠는데요. 안방. 네, 보시면은, 네, 창도 이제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보시면 이렇게 안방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욕실, 네, 이렇게, 예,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큼지막하죠. 네, 이렇게 방이 두 개입니다. 네, 그 다음에 현관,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욕실하고 욕실하고 드레스룸, 그 다음에 왼쪽에는 이제 다락으로 복층으로 올라가는, 네, 계단이 되어 있는데요. 네, 계단 폭도 좀 좁지 않고 충분하게 통행하기 좋은 공간이 되겠고요. 네, 복층은 일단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전혀 불편함이 없이 거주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에, 곳곳에 이제 붙박이장이, 에, 설비가 되어 있고, 복층에도 이제 욕실이, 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 주방은 없습니다. 에, 이쪽은 이제 그 보면은, 예, 널찍합니다. 일단 공간이 널찍하고 층고도 높고, 네, 지금 다락층 보고 계신데요. 수납장도 굉장히 넓고, 어, 보면은 이제 창문도 여기저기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둡지 않게 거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거주 환경도 좋고 이제 건물도 깔, 아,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젊은 삼, 사십 대 풍부한 삼성, 현대, 한화 이런 그 근로자들이 많기 때문에 임대 수익도 이제 세도 잘 나오는 그런 지역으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건물 매매 금액은 현재 건물주 제시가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일부 절충을 좀 해보겠습니다. 약 십삼억 원대 이제 인수가 가능한데요.
어, 최근에 실거래된 가격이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정도 합니다. 어, 실거래 가격보다도 대략 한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아, 파격 인하가 된 급매물입니다. 현재 건축주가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개인 자금 사정상 이제 급매물로 어, 내놨다는 말씀 분명히 좀 드리고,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현재 소액 전세가 세 건이 있는데요. 어, 세 건 포함해서 보증금이 삼억 이천팔백만 원, 약 삼억 원 정도. 그 다음에 은행 대출은 삼억 오천까지는 이제 가능합니다. 따라서 보증금, 은행 대출 제외하고 나면은, 어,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투자금은 약 육억대 초반, 네, 육억대 초반으로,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소액 전세 세 건 포함해서 어, 임대 수익이 약 오백이만 원 정도, 월 수익이 오백이만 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약 육천만 원 정도, 어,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은행 대출 삼억 오천에 대한 월 이자 약 백사십육만 원 정도 공제를 하고 나면은 내 통장에 남는 월 순수익은 약 삼백오십육만 원 정도, 연 순수익 약 사천삼백만 원 정도, 어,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투자 수익률 팔 퍼센트 나오는 상당히 이제 우량 매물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잠시 세대 구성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건물 총 열한 세대인데요. 일 층에 보면 상가가 열 평, 열 평 해서 총 이십 평인데요. 정상 영업 중에 있습니다. 보증금 천에 육십만 원씩, 일 층에서 상가에서만 약 백이십만 원 정도, 어, 세가 나오는 건물이 되겠고요. 어, 이 층에 네 가구, 삼 층에 네 가구, 그 다음에 사 층은 복층 주인 세대입니다. 요 소액전세 세 건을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 어, 현재는 월 수익 기준 약 오백이만 원이지만은 월세 전환을 하시게 되면, 어, 월 수익 기준 약 육백팔십오만 원, 연간 팔천이백만 원까지 이제 임대 수익이 증가를 하게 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매매가 십삼억에 인수가 가능하시고요. 보증금 은행 대출 빼고 투자금 약 육억 초반입니다. 현재 우리 건물 월 수익은 약 오백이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있고요. 대출이자 공제하고 월 삼백오십육만 원 정도, 연간 약 사천이삼백만 원 정도 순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주인세대 실거주 하시면서 임대수익 받기 천안 아산에서 가장 좋은 건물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장을 좀 보고 싶다거나 또는 상담이 필요한 경우 배방박사에게 연락을 주시면은요, 친절히 오늘 매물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